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 청명한 하늘과 오곡이 무르익는 아름다운 계절, 우리 가평군의 자랑스러운 날, 국민의 날을 맞아 가평군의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하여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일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지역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한마음으로 땀 흘려 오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김동연 경기도지사님께서 참석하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군정 발전을 위하여 헌신해 주신 역대 군수님들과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김경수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회 의원님, 국정감사 중에 참석해 주신 김용태 국회의원님, 전 포천가평 국회의원 최춘식 의원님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늘 지역과 함께해 주시는 기관단체장님들을 포함한 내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가평 오신 분들을 이 자리에서 직접 모시고 표창과 감사의 가평 국민대상 및 인상 등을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며 땀과 노력이 우리 지역사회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음을 모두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유난히 올 한 해는 우리 가평군에게 여러분께서 관심과 서명운동을 펴서 우리 군이 정부로부터 접경지역으로 국가로부터 각종 재정지원과 제도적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는 우리 지역의 숙원이자 국민 여러분이며 가평의 미래를 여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공이오 경기도 체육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서 우리 군의 역량과 저력을 경기도 전역에 알렸습니다.
물론 지역경제와 문화관광 활성화에 이르기까지 가평의 이름을 더욱 빛낼 수 있었으며 국민 여러분의 참여와 봉사 그리고 하나된 열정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경제와 연계한 관광산업의 자라섬 꽃페스타는 삼 년 연속 경기 대표 관광축제로 선정되었으며 김동연 경기도지사님의 적극적인 협조로 지난 시월 십오일 자라섬이 경기도 지방정원으로 등록됨에 따라 최종 목표인 국가정원 지정이 가시화되었습니다. 아울러 아울러 디지털 관광 주민증 운영 확대, 철도 연계 관광상품 개발 등 확장도 다각화되고 있으며 가평 위영연방 안보공원 역시 설계 공모를 마치고 본격 추진 중에 있습니다. 관광산업에 대한 관심은 소상공인들에게 영향을 미쳐 지역경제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과 함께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특히 국민 여러분의 가장 큰 관심사인 공공의료기관 건립이 본격화되고 있고 지역 교육 발전을 위한 인재육성재단도 내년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경제, 복지, 도시, 인프라 등 주민생활과 밀접한 분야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으며 재정 확보를 위한 전략도 체계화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큰 시련도 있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전례 없는 극한 강우로 주택가 농경지, 기반시설 등 곳곳에서 큰 피해를 입었고 국민들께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재난의 아픔을 겪으셨습니다. 힘겨운 시기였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단합된 노력과 서로를 향한 따뜻한 손길, 그리고 정부와 경기도 각계각층의 적극적인 지원과 자원봉사자들의 헌신 덕분에 우리는 조금씩 일상을 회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김동연 경기도지사님, 시장 군수님, 그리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무엇보다도 오늘은 새롭게, 새롭게 단장한 문화예술회관에서 국민의 날 기념식을 개최하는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문화예술회관이 새롭게 문을 열듯 오늘 이 자리가 국민 여러분 모두에게 새로운 도전의 시작, 그리고 더 높이 도약하는 전환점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올 한 해도 쉽지 않은 여정이었지만 지난 시간 우리 국민들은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을 함께 이겨내며 한마음 한뜻으로 단합해 왔습니다. 이러한 흔들리지 않은 굳은 의지와 서로를 향한 깊은 협력, 이 강력한 힘이야말로 우리 군의 가장 큰 자산이며 앞으로도 더 큰 도전과 변화를 이겨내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 길에 변함없는 믿음과 열정을 보내주시길 바라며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우리 가평군의 더 큰 도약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